자, 이번 시간은 함수 극한의 성질을 볼 겁니다. 함수의 극한값을 개, 9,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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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9, 9, 9 하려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성질을 명확하게 잘 알고 잘 써먹어야 돼. 뭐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증명도 안 할 거예요. 그냥 암기야. <clears throat> 자, 일단 함수 fx, gx가 이때 fx가 x가 a로 갈 때 L로 수렴한대, gx도 어디로 수렴한대? M으로 수렴한대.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얘기가 몇 개냐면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음. 오케이? 몇 개? 두 개. 첫 번째, 너도 수렴하고 너도 수렴해. fx도 수렴하고 gx도 수렴한다면 gx하고, 야, 이건 뭐 이거 빼먹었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 대해서 fx하고 gx를 더한 거 뺀 거 곱한 거 나눈 거를 계산할 때, 다시 다음 왜 빼먹은 거야? Fx랑 gx를 더한 거에 내가 극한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x는 a에서 fx도 수렴하고 gx도 수렴한대. 그러면 우리가 계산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limit를 얘한테 따로 붙이고 따로 붙여서 계산한 거랑 결과물이 똑같아, 이런 얘기야. 다시 봐봐. 원래 fx랑 gx를 더한 거에 극한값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직접 두 함수를 뭐 해야 될 것 같아? 더해야 돼. 그리고 나서 극한값을 구해야 된다고. 그게 원칙인데, 그런데 fx도 수렴하고 gx도 수렴한다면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따로따로 극한값을 구해서 더해도 답이 어떻대? 똑같대. 이게 성립한대. 이해함? 그것은 빼기일 때도 마찬가지고 곱하기일 때도 마찬가지고 나누기일 때도 마찬가지임이라고 써있는 거야. 이해됨? 그래서 각각이 수렴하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 대해서는 각각 따로따로 limit를 붙여서 계산한 것도 답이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이해하죠? 듣고 끄덕끄덕만 하지 말고 실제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사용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엄청 많이 쓴단 말이야. 두 번째는 뭐냐면 수렴하는 게 이렇게 두 개가 있지. 수렴하는 거 두 개가 있으면 걔네 둘이 더한 거 무조건 수렴합니다. 빼도 무조건 수렴합니다. 곱해도 무조건 수렴합니다. 나누셔도 무조건 수렴한다. 알겠습니까? 나누셔도 무조건 수렴. 그래서 우리는 뭐 할 거야? 문제 풀다가 문제의 조건에 수렴하는 놈을 주는 경우가 있다고. 그러면 걔네끼리 쪼물딱거려서, 쪼물딱거린다는 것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는 거고, 그를 이용해서 새로운 수렴하는 녀석을 만들어낼 수 있음. 말뜻이래. 이해함? 코 빨개지려고 그랬는데 이 루돌프 이 멧돼지 민서 저거 이씨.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코가 빨개져 저거 이씨. <clears throat> 다시 두 번째 얘기가 뭐라고? 수렴하는 놈들끼리는 더해도 빼도 곱해도 나눠도 무조건 뭐 한다고? 수렴한다고. 알겠지? 그래서 수렴하는 놈들이 주어진다면 걔네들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쪼물딱 거려서 새로운 수렴하는 놈을 만들어서 우리가 문제 풀 때 이용할 수 있음. 알겠냐고? 아, 이때 조심할 거는 뭐야? 나눌 때 조심하셔야 돼요. 나눌 때 분모가 뭐면 안 돼? 0이면 안 돼. 오케이? 응, 나눌 때 분모가 0이면 안 되는데 누가 0이면 안 되냐면 만약에 얘로 나눈다 그러면 얘가 0이 아니어야 함. 오케이? 얘로 나눈다 그러면 얘가 0이면 안 됨. 알겠지? 응.
나 위연이가 말하는 건 줄 알아.
자, 그래서 이 이야기 가지고 여기 만든 거야. 알겠지? 자, 상수는 limit 기호 밖으로 나가도 돼요 라고 써 있어. 됐지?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에 대해서는 각각 limit로 계산하는 거야. 이해하죠? 원래 두 개를 더한 거에 극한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함수 두 개를 직접 더한 다음에 극한값을 구해야 된다고. 그런데 너도 수렴하고 너도 수렴하면 따로 극한값 구하고 따로 극한값 구해서 더해도 답이라고. 이해하지? 빼기 마찬가지, 곱하기 마찬가지, 나누기도 마찬가지인데 나눌 때는 누가? 분모가 0이면 안 돼. 누구? 요놈, 요놈. m이 0이면 안 된다고. Gx가 0이 아니다가 아니야. Gx의 극한값이 0이면 안 된다야. 알겠지? 나중에 미적분 가면 좀 얘기가 달라져요. 수열의 극한에서는 약간 얘기가 달라진단 말이야. 뉘앙스가. 구분해야 돼? 됐지? 그래서 요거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겁니다. 연습 한번 해보죠. 지금 여기 보니까 fx도 무슨 염? 수렴? Gx도 수렴하고 있네요. 됐지? 그럼 이 친구 구하래. 뭐야, 더하기네. 근데 너도 수렴하고 너도 수렴하네. 그럼 따로 따로 limit로 계산함. limit fx가 얼마? 3 더하기 limit gx가 얼마? 마이너스 1. 그래서 정답이 얼마야? 이렇게 계산하면 끝. 이런 얘기라고. 됐지? 빼기도 계산할 건데 상수를 곱하는 행위는 무조건 수렴합니다. 그치? 응. 그럼 너도 수렴하고 너도 수렴하니까 따로 따로 극한값을 구할 거라고. limit fx는 얼마?
3.
마이너스 2배의 limit gx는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2가 돼서 얼마? 이러함. 자, 곱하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너도 수렴하고 너도 수렴하는 상태니까 따로따로 limit 붙여서 계산하면 됨. 그치? 그럼 limit fx가 얼마? 3 곱하기 limit gx가 얼마? 그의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 친구는 어떻게 쳐다보냐면 이렇게 쳐다보면 gx 곱하기 gx 요렇게 쳐다봄. 됐어요? 그러면 너도 수렴하고 너도 수렴하는 거야. 이해하지? 그러니까 따로따로 극한값 구해서 곱하면 됨 이런 뜻이라고. 그러면 gx의 극한값은 얼마고? 마이너스 1. 너도 마이너스 1. 곱해서 1입니다. 이렇게. 와! 양다르크! 자, 그 다음에 5번으로 갈게요. 얘도 나누기인데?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는 거 맞아요?
네.
맞지? 맞잖아.
네.
그리고 얘의 극한값이 0이 아니잖아. 그치? 그럼 따로따로 극한값 하면 되겠지? limit fx가 얼마고? limit gx가 얼마고? 그럼 얼마야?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계산해보자. 이것은 fx 곱하기 fx잖아. 그럼 따로따로 극한이니까 3 곱하기 3이잖아. 좋아요. 2 곱하기 3, 6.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 산수 계산하시면 되겠네. 그지? 맞아요? 3분의 1인가?
네.
좋아요. 두 개 넘어간 것 같죠?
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 볼게요. 지금 여기 문제가 뭐가 나왔냐면 수렴하는 놈을 하나 주고서, 맞지? 얘를 이용해서 처음 보는 녀석의 극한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나옴. 됐지? 그럼 우린 뭘 할 거야?
똑같이.
요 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야. 그러면 쟤하고 똑같은 놈이 등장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을 하는 거지.
네.
무슨 짓 하면 될까요?
X로 나눠요.
그지? 분모 분자를 x로 나눠주면 저 친구가 등장하겠네. 그치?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로 나누니까 몇 x? 3x.
마이너스.
여기 fx, 여기 2x 더하기 5배의 x분의 fx. 그리고 나서 이제 째려봐야지. 너 수렴?
네.
Yes. 어디로? 어디로? 0으로. 우리 연속함수는 무조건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어때? 같아. 대표적인 연속함수 누구? 다항함수. 그러니까 다항함수는 극한값 구하라 그러면 무조건 그냥 대입. 됐죠? 고민하면 안 된다고. 자, 그래서 대입하면 돼. 0. 너 극한값 얼마였어? 2. 너 극한값 0. 너 2. 각각 수렴하네. 그럼 각각 limit 갈게요. 그럼 빵이야 얼마? 2. 여기는 빵이야. 여기 얼마? 이렇게 돼서 얼마 정답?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보실게요. 자, 요 친구가 주어져 있어. 수렴하는 놈을 하나 줬네. 그래 놓고 이 친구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써있어. 됐지? 불편한 거 뭐야?
얘가 굉장히 불편함. 그치? 불편하면 어떻게? 치환해서 우리가 편안한 걸로 바꿔줌. 그럼 이 친구를 뭐로? t로. 그러면 x가 1로 가니까 t는 누구한테 갈까요?
0.
0한테 가겠네요. 그럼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ft는 얼마야? 2라고 지금 쓰여져 있는 거야. 괜찮죠? 그럼 이 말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는 얼마라는 얘기랑 똑같아? 이 말하고 똑같아. 같은 거야. 얘들아, 받아들일 거지? 혜원아, 왜? 너 자꾸 속닥거리지 말라 그랬잖아, 선생님. 어? 아구통을 옆통으로 확. 씨. 자, 보라고. 같은 거라고. 아, 선생님 문자가 다른, 아, 같은 거라고. 어, 알았지? 같은 거야. 어. 그럼 이제 끝났네. 봐. 얘 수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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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수렴하네. 그럼 각각 limit를 풀면 되네. 얘가 2니까 2, 3은 6, 빼기 1이니까 5. 2는 4, 플러스 1이니까 얼마? 5. 답이 얼마야? 1. 이렇게. 그런데 이게 익숙해지면, 야, 이게 익숙해지면 봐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쳐다봐도 돼, 사실은. 야, 이 안에가 어디로 가냐?
마이너스
요거 통째로 누구한테 가냐?
0.
0한테 가지? 그러니까 F 괄호 안이 0한테 달려가면 극한값이 2인 거야, 그냥. 말뜻이 그렇다고. 지금 봐봐. 괄호 안이 누구한테 가?
0.
그러니까 얘가 2야, 극한값이 그냥. 뭔 말인지 이해하지? 알아듣냐고. 결론은 그런 거라고. 됨? 자, 역시 수렴하는 친구를 하나 알려줬어요. 그죠? 그래놓고 또 하나가 또 수렴하네요. 그치? 그런데 여기 극한값이 얼마인지 몰라서 이 친구를 찾아주래. 그치? 그럼 역시 얘랑 똑같은 녀석이 등장하게 만드는 게 포인트지 않을까?
네.
그러려면 무슨 짓?
X제곱으로
그치? 분모 분자를 x제곱으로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얼마야? 3-2배의 x제곱분의 fx 이렇게.
X제곱분의
여기는 1 플러스 3배의 x제곱분의 fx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다.
X제곱분의 F.
그치? 그럼 이제 각각이 다 수렴하는 상태니까 3 빼기 몇 a?
2.
그치? 이 친구의 극한값이 a니까. 위에는 1 플러스 3a. 이 친구가 얼마래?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이제 크로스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네.
자, 1 플러스 3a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6 플러스 4a고요. 따라서 a는 얼마고요? 7이네요. 그죠? 매우 쉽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여기도 나를 불편하게 하는 놈이 존재하나요?
네.
누구니?
X 마이너스
그치. 아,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여기 0으로 가는데 여긴 a로 가잖아. 이게 같아야지 우리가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음. 맞지? 그럼 당연히 이거를 우리가 뭐로? T로 치환해야겠다. 그럼 t는 누구한테 달려갈까요? 0을 향해 달려가겠네요. 라는 생각. <clears throat> 그럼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ft 2가 얼마야? 1이야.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 말은 limit x가 어디로? 0으로 갈 때 x분의 fx가 얼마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야. 된 거 맞지?
네.
그럼 가자. 역시 저 안에 이 친구가 등장하게 만들어야 되잖아. 뭐 하면 돼?
X로 나눠요.
X로 나눠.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2x 더하기 3배의 x분의 fx 1 플러스 2배의 x분의 fx 요렇게 만들어주면 됨. 이해하죠? 그러면 이 친구 구할게. 각각이 다 수렴하잖아요?
네.
맞죠? 그럼 불러. 밑에는 얼마? 얘가 빵. 얘가 1이야? 그럼 얼마야? 3. 여기 1이고 여기가 1이고 얼마야? 그래서 얼마야? 1이야. 이렇게 되겠지. 얘도 마찬가지야. 뭐가 마찬가지야? 봐. 보라고. 얘랑 얘랑 똑같은데 얘가 누구한테 달려가냐? 0한테 달려가. 그러면 x분의 fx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랑 0, 아이고 어쨌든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둘 다 어디로 가? 0으로 달려가면 답이 얼마란 얘기야? 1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냥 그걸 이용해서 그대로 풀어줘도 문제가 있다 없다? 없다. 되겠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문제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보자. 자, 여기서 일단 중요한 거 첫 번째 뭐가 중요하냐면 무한대로 갑니다가 나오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가 나오면 얘네들을 가지고 무조건 뭘 만들 수 있어? 수렴하는 놈을 만들 수 있음. 오케이? 어떻게 하면? 역수 잡으면 무조건 극한값이 얼마야? 0이야. 이런 얘기야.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만약에 무한대라고 하면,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x분의 1은 얼마야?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빵이야. 오케이? 그래서 무한대로 갑니다 나와? 그럼 무조건 역수 잡아서 수렴하는 놈 만듦. 됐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무슨 짓을 할 거냐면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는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여기 지금 뭐가 있어요? 수렴하는 놈이 하나 주어져 있다잉?
네.
그래놓고 요 놈을 구하라 그랬어.
네.
근데 우린 이 친구를 이용해서 뭘 만들었어? 수렴하는 놈을 만들었어? 그럼 이제 수렴하는 놈이 몇 개가 된 거야? 두 개가 된 거야. 수렴하는 놈 두 개를 만들었어. 그러면 걔네 둘이 쪼물딱거림 어떻게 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해서 새로운 수렴하는 놈을 만들 수 있음. 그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 문제풀이에 이용할 수 있음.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수렴하는 놈이 두 개가 생겼으므로 걔네 둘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해서 우리가 필요한 새로운 수렴하는 놈을 만들 필요가 있겠다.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뻐질 것 같아요? 더하는 거 별로 안 이쁘지 않니? 그치? 통분해야 되고, 그치? 빼기에도 마찬가지. 곱하기 하면 이쁘다. 그치? 곱하기 하자. 곱해. 그럼 뭐야? 수렴하는 놈끼리,
네.
수렴하는 것끼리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해서 새로운 수렴하는 놈을 만들자. 이렇게. 괜찮을까요? 됐지? 만들러 가볼게요. 그럼 너랑 너랑 곱할 거야. 곱한 것도 무조건 뭐 하니까? 수렴하니까. 그치? 가자. 그럼 limit x가 어디로 무한대로 갈 때 곱할 거야. 어떻게 곱하냐면 fx분의 1 하고 누구를 곱할 거야? Fx 마이너스 3 gx를 우리가 무슨 기? 곱하기 할 거야. 그러면 극한값끼리 뭐 하면 된다 그랬어? 곱하면 된다 그랬잖아. 곱하니까 얼마 나올까요? 빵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하지? 그럼 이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직접 곱해. 곱하면 얼마야? 1 마이너스 3배 fx분의 gx. 요 친구가 얼마가 된 거야? 0이 된 거야. 여기까지 인정했지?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세 번째 역시 비슷한 뉘앙스인데 잘 보세요. limit x가 3으로 갈 때 fx-5 이 친구가 3이래. 극한값이. 됐어?
네.
오케이. 이때 fx는 극한값이 얼마일까?
8.
8이야. 근거는 뭐냐? 수렴하는 놈이 하나 있어요?
네.
그럼 난 또 수렴하는 놈을 하나 또 만들 거야. 누구를? limit x가 3으로 갈 때 5를. 이건 극한값이 얼마야?
5.
5겠지?
네.
이해함?
네.
민키, 민키? 불만 없지? 그럼 얘도 수렴, 얘도 수렴. 더한 거 뺀 거 곱한 거 나눈 거 다 수렴. 그럼 내가 fx의 극한값을 구하고 싶어. 뭐 하면 돼? 더하면 되죠. 더했더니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3으로 갈 때 fx는 얼마 나옴? 8이 나옴. 이렇게 된 거야. 됐지? 그러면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네가 꼼짝 마라 어디로 수렴? 8로 수렴한다고 막 얘기해도 괜찮겠네 라고 결론 내려도 되지?
네.
이해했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끝났네. <clears throat> 그럼 그를 이용하면 얘를 보자마자 우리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의 극한값이 얼마인지 딱 결론 지을 수 있음. 얼마냐?
3분의
이럴 수밖에 없네. 금방 얘기한 거에 의해서. 됐어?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키를 찾아낸 거네, 그지? 얘를 가지고 저 문제를 이제 풀겠다는 얘기야. 됐어요? 이해했지? 응. 얘를 가지고 저 문제 풀 거야. 그럼 이제 이 식 안에 누가 등장하게 만들자? 이 친구가 등장하게 만들자. 그러면 무슨 짓 하면 돼?
fx로
그치. 분모 분자를 fx로 나누자, 이렇게. 그럼 나눌게요. 그럼 뭐 나와? 마이너스 3 더하기 6배의 fx분의 gx 이렇게 만들 거고요. 위에는 1 플러스 3배의 fx분의 gx 이렇게 만들 겁니다가 됨. 됐죠? 그러면 이제 각각 다 수렴하니까 각각 limit로 풀어줌. 마이너스 3에다가 3분의 1이니까 얼마고요? 2고요. 1에다가 얼마니까? 3분의 1이니까 얼마고요? 1이네요. 그죠? 그럼 얼마의 답이?
마이너스 2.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이해함. 매우 중요한 작업들. 알았어? 극한값 계산할 때 우리가 함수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뭐 쪼물딱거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요 한 문제에서 다 연습했어. 알겠지? 숙달 시켜야 돼. 머릿속에 콱 민키민키. 알았어요? 고민 있어요? 어제 또 활발하더니 오늘 또 왜 이렇게 나무야? 그거 봐. 하루 만에 이렇게 텐션이 떨어진다고? 어? 왜? 어제는 시험이 끝났다는 기쁨으로 그랬고 오늘은
나와야.
아이 신발.
영어
자, 그 다음에 또 한 문제 볼게요. 여기 fx 2차 함수래. 다항함수 gx가 있대. 샤발라. 이럴 때 얘를 구하래. Fx가 2차 함수야. 그럼 생각. 지금 x가 어디로 가고 있어? 무한대로 가고 있지.
무한대.
응. 그럼 무한대로 갈 때 fx의 극한값이 얼마일까?
끝이 없어요.
뭐야? 생각해.
무한대.
무한대?
네.
확실해?
아니요?
그럼
아, 잠시만요.
잘 생각해. Fx가 2차 함수래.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면 뭘까?
무한대.
진짜야?
응.
이건 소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그럴 일은 없어.
왜? 이렇게 보내주는
아니, 2로 보내잖아. 근데 마이너스 무한, 절대값 무한대.
아, 맞다.
보자. 그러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fx의 극한값은 플러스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도 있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 왜 2차 함수는 뭐 이렇게 생겼은 거 아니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럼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거나 무한대로 가면 플러스 무한대가 되겠지. 둘 중에 하나지 뭐. 다른 경우 있어 없어? 꼼짝 말하네. 그지? 그럼 역시 무한대로 가니까 야, 무한대분의 1도 0이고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도 당연히 얼마야? 0이지? 그럼 바로 수렴하는 놈을 만들 수 있음.
Fx분의 1은 얼마다? 0이다, 그지? 그럼 수렴하는 놈하고 수렴하는 놈이 생겼어. 그럼 둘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해서 새로운 수렴하는 놈을 만들면 돼. 뭐 하는 게 좋겠다? 곱하는 게 좋겠다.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곱해보자. 너랑 너랑이니까 2 마이너스 너랑 너랑이니까 3. 이렇게. 그 다음에 극한값끼리 곱하니까 빵이야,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얘를 보자마자 우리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가 얼마라고 결론 내도 된다고?
3분의 2.
이렇게 결론을 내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그럼 이제 키를 찾았죠. 풀면 되네. 뭐 하면 돼요? 분모 분자를 fx로 나누면 되지? 그래서 limit x가 어디로? 무한대로 갈 때 fx로 나누니까 3배의 fx분의 gx가 되고요. 8 마이너스 3배의 fx분의 gx가 됨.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럼 각각 수렴하는 상태가 됨. 그럼 이 친구가 3분의 2니까 분모 계산하면 얼마요? 2, 8, 3분의 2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요? 그럼 정답 얼마고요? 3입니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 이해하셨어요? 루돌프 괜찮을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미안해요.